50일 Good Night 기도 44번째, 골방에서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 5절로 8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오늘 기도와 영적 돌파에 관한 주제 중에 9번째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와 영적 싸움은 외적인 싸움입니다. 우리 열심만으로 될 거라 생각했지만 우리가 알지 못한 어떤 세상 세력과 진영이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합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진영의 저항과 한계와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에 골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길거리에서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허공에 외치는 기도일 뿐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것은 장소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기도를 하나님께 향하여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도와 영적 돌파는 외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돌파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라면, 기도와 영적 성장은 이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자신이 끊임없이 성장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합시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해왔지만 왜 우리가 응답을 얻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지만 하나님은 꼭 사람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몰랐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통하여 일한다라고 하는 말씀은 기도하는 자가 자기 성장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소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냥 필요할 때 하나님 앞에 부탁하고 그 필요가 끝나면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자녀들이 시험을 친다든지 남편이 중요한 진급을 앞두고 있다든지 또 우리가 어떤 큰 문제에 있을 때 기도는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필요하고 어렵고 힘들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하며 쉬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문제도 없는데 어려움도 없는데 왜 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을 하십니까? 한다면 전쟁에 나야만 군인들이 총칼을 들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전쟁이 없을 때도 끊임없이 훈련을 받습니다. 군인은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쟁이 없을 때도 훈련하고 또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자 역시 계속해서 기도를 쉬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전쟁을 대비하는 군인들처럼 언제나 깨어서 영적 성장을 위하여 단련하고 그럴 때 믿음이 자라고 또 담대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지만 못 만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만남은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좋지 않으면 좋은 만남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가게에 사람들이 쏟아져 들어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보내주셔도 그 사람들 우리가 잘 섬기고 맞을 수 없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불친절하게 대하고 막대하는데도 계속해서 사람이 온다라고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거야말로 기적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적은 없습니다. 정말 내 가게에 손님이 끊어지지 않고 많아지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들의 변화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절하게 대하고 기쁨으로 맞이하고 최선을 다하고 그런 나를 통해서 기도 응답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자는 끊임없이 자기 성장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더 큰 역사를 날마다 때마다 인도하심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그냥 기도하면 된다, 기도 열심히 하면 된다, 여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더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자는 자기의 영적 성장을 끊임없이 이루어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이루어 갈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주의 일을 위하여 준비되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 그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아들이 온 열방으로 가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최소한 외국어 공부를 하면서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로또 복권을 맞으면 건축 헌금을 할게요. 소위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복권 정도는 사놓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하나님께서 맞춰주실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복보다 더 큰 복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 그렇게 이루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자라나서 더 큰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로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필요에 따라하는 기도에 머물지 말고 우리가 기도를 계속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전쟁이 나지 않아도 열심히 땀을 흘려서 전쟁을 준비하는 군인들처럼 영적 군사인 우리들이 주님의 선한 일이 언제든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자라나서 또 영적 성장을 이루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또 그런 복된 기도자들이 되시기를 축. 오늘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골방 기도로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골방 기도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골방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것은 그냥 혼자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라, 이런 기도로 많이 오해를 합니다. 용문산 기도원 구국재단에서 1시간씩 기도의 불을 수십 년간 끄지 않고 기도해 가는 중에 거기에서 기도자들을 위한 기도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꼭 발성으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발성기도, 통성기도를 중요하게 여기느냐? 그곳 수도사님께 물었더니 딱 한마디로 말씀을 하십니다. 통성기도는 골방기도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골방기도와 통성기도는 너무 다른 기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골방기도가 그냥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더 부르짖어 기도하고 소리내 기도할 때 내용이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 친밀해져 가는 것, 그것이 바로 골방기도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장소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이게 골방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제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이유는 다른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며 오랫동안 듣고 기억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얼마나 기울이십니까?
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말을 하려고 해도 마음을 다하지 않고 또 그들의 뜻을 인정하지 않고 정성을 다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사람은 말을 들어도 진심으로 받아들여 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아시려고 애를 쓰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야, 내가 네 통곡을 들었고 또 네 눈물도 보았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부르짖고 살고 싶어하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중심을 보셨고 진심을 보셨다는 말씀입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이사야 선지자는 왕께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아무래도 병이 중하셔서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의 말입니다. 사람은 그냥 그렇게 하고 맙니다. 사람은 30년을 같이 살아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너의 마음을 알았다, 이렇게 진심으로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사람에게는 아무 때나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밤늦게도 또 너무 일찍도 전화하기 힘들고 상대방의 조건을 살피고 맞춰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찌하자고 새벽에도 밤에도 괜찮다고 하시며 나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하십니다. 언제든지 내게 얘기하고 기도해라 하십니다. 네 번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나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남편에게 아내가 혹은 아내에게 남편이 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힘든 건 나만 안고 가야지 얘기해도 소용없는 것은 말하지 않고 그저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자식들이라면 더 그렇겠죠. 사람을 만나서 다 마음을 푼다고 하지만 더 쌓여서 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내 심정을 토할 수가 있습니다. 한나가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엘리 제사장이 한나야, 너 술 취했냐? 그렇게 묻습니다. 그럴 때 한나는 아닙니다. 저는 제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쌓으면 그것이 화병이 됩니다. 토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쌓이면 그게 우울증이 되고요, 공황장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토하고 쏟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골방 기도는 깊은 기도입니다. 골방이란 말은 헬라어 타이메온에서 나왔습니다. 깊은 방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골방은 그냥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는데 내실, 침실, 뜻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고요. 그 안에 내실이 있지 않습니까? 더 깊은 방이 있듯이 이 골방이라고 하는 말을 유대인들이 들을 때는 지성소를 연상하게 되는 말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성전 뜰이 있습니다. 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려면 뜰에서 성소로 지성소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얘기는 더 깊이 나아가 하나님과 만나라는 말씀입니다. 미국 서부에서 유전 개발의 붐이 있을 때입니다. 어떤 사람이 석유를 팔려고 열심히 수년간 돈과 노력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나 석유가 나오지 않아서 결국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장비를 다른 사람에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그걸 인수한 사람이 이제 다시 파기 시작을 했는데 놀라운 것은 그 전 주인이 그렇게 수년 동안 돈을 쏟아붓고 노력을 해도 석유가 나오지 않던 것이 두 번째 사람은 1m만 파니까 석유가 터져 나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1m의 법칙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생각하는 데서 1m를 더 파보시기를 바랍니다. 유전을 얻지 못하고 1m를 더 파면 되었는데 그저 다른 사람에게 넘겼다는 사실을 알았던 전 주인은 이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마음에 큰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앞으로 무슨 일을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으리라. 그리고 조금 더 하리라. 1m의 법칙을 삶의 교훈으로 삼고 그는 그렇게 결심한 후 다른 보험회사를 했는데 그곳에서 큰 성공을 거뒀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고객을 만나도 안 된다고 생각할 때 한 번 더 만나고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서 한 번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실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 낭망하지 않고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하십시오. 지성소까지 들어가십시오. 성도님들의 기도가 성전 뜰에 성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성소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골방 기도는 더 집중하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골방에 들어가는 사람은 문을 닫고 들어갑니다. 문을 닫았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이 들어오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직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열고 들어가는데 머물지 마시고 그 문을 닫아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하여 기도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골방 기도는 구별된 기도입니다. 내가 기도하기 위해서 구별된 삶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만 하기 위해서 구별된 것이 있어야 합니다. 아침 저녁을 금식하는 이유는 문을 닫는 것입니다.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시간에 기도하겠다, 내가 영으로 깨어있겠다 라는 뜻으로 문을 닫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새벽에 일어나겠다, 다른 일은 하지 않겠다, 문을 닫고 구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만 이렇게 할 때 영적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하고 싶을 때 하고 말고 싶으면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은 결코 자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나 그 일에 성공한 사람들이 그냥 성공한 것이 아니듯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능력을 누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자들은 많지 않습니다. 50일 굿나잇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권능과 능력이 더해지고 날마다 영적으로 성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골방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전파되고 나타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전능하신 아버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늘 기도를 드린다고 하지만 사람을 의지하고 또 사람에게 도움을 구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드러내서 기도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모든 삶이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성장도 함께 이루어져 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더 크게 역사해 주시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를 위하여 우리가 온전한 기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골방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우리 하나님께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이 기도할 때 1m만 덮하면 유전이 터지는 그 1m의 법칙을 기억하며 성전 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성소를 지나 지성소로 우리 하나님께로 더 깊이 나아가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세상 사람들에게 들리는 기도의 소리가 아니라 문을 닫고 금식하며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가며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기도하기를 결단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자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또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기뻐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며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